한 주간의 이슈가 되고 있는 혹은 이슈가 될 법한 누리꾼들의 기발한 상상력을 모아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도도한 뒷담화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말이죠, 그야말로 패러디의 홍수였어요. 이름만 들어도 패러디 까리가 줄줄 쏟아져 나오는 새누리당이 드디어 로고를 정했거든요. 이렇게요. 짜잔! 어? 이거? 어? 뭐야? 장난치지 말고요. 진짜 로고요. 응? 이게 진짜 로고예요? 와, 진짜 정말인지 촌티 줄줄 나는 장면 센스에 딱 걸맞는 무센스 무감각에 쩌는 로고네요. 이거 돈 주고 한 거 맞죠? 뭐 나름대로는 젊은 층에게 다가가고 싶어서 그렇게 좋아하던 파란색도 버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선택을 하고요. 서체도 좀 초딩틱하게 귀여운 척 좀 해주셨는데 안 돼요 이런. 응? 이름은 새누리인데 완전 헛누리야. 진짜 촌티 장렬. 이렇게 아무리 애써도 좀처럼 젊은 감각 따라올 수가 없는 새누리당. 우리 센스 넘치고 맘도 넓은 네티즌들이 영 지켜보기가 딱했던 모양이에요. 젊은 감각은 바로 이런 것이다. 바로 보여주셨죠? 짜잔! 아우, 브라보! 당 로고가 이 정도 감각은 돼줘야죠. 새누리당이면 새 정도는 나와줘야죠. 이미지가 쏙쏙 들어오잖아. 아니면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최고죠. 새를 넣은 새누리탕? 응? 그도 아니면 보다 새누리당 성격에 근접해서 새누리당을 이끌고 있는 비대위를 상징하는 비대 그림. 아, 이것도 좀 그럴싸하네요. 이외에도 새롭게 누리리당답게 그릇에 가득 담긴 돈다발 표현도 아주 센스 넘치네요. 어때요? 이 중에 하나를 로고로 하면 훨씬 더 젊은 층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텐데. 응? 잘 좀 봐요. 지금 이 마당에 차라리 웃기기라도 해야지. 안 그래요? 응? 하긴 뭐 이 좋은 로고 있어봐야 무슨 소용이겠어요. 이제 여왕으로 등극하신 그네 여사 마음에 들어야죠. 사실 이 촌빨 날리는 새누리당 이름도요, 그네 여왕이 밀어붙인 거잖아요. 아버지는 새마을운동, 딸은 새누리당. 아우, 뭐 그런 거죠. 알면서. 그럼 이런 로고 이런 거, 새 그림 막 비대 이런 거 안 되는데? 어? 너무 약해. 파워 넘치는 새누리 여왕 그네 여사를 위해서 확실하게 빨아주셔야죠. 그네 여사를 위한 당인데. 이 정도?
야, 이거 진짜 제대로다. 누가 만들었니? 응? 이분 정말 새누리당에서 영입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 돈 들여야 돼요. 아까 그 촌빨 날리던 진짜 로고보다 당 성격 확실하게 드러내고요. 그네 여왕한테 딱 잘 보일 수 있고 얼마나 괜찮아요. 뭐 어차피 국민들도 새누리당이 곧 박비대당인 거 다들 알고 있다니까요. 뭐 딱 한 분만 불만스러워 하시긴 하지만요. 하루라도 언론을 안 타면 온몸에 가시가 돋으신다는 바로 이분요. 스나이퍼 강, 개그강, 강용석 의원님. 이번에 모처럼 술 한잔 걸치시고 아주 솔직한 속내를 드러내셨죠? 이런 신발 세상 조 같아. 정치 열심히 해봐야 부모 잘 만난 박근혜 못 쫓아가. 막 이러네, 막 이러네. 어머, 부러웠구나? 부러웠네, 부러웠어. 참 끼리끼리 놀고 그런다, 그쵸? 근데요, 세상 조 같아의 조는 뭔가요? 혹시 새누리당의 세조? 아, 맞아요. 새누리당 세상 완전 새 같죠? 그걸 40 넘어서 하셨구나? 아니, 암만 그렇게 그네 여사 부럽고 미워도요. 그래도 이렇게 막 나가고 그러면 큰일 나요. 만인이 다 보는 트위터에서 북한은 김정은이 최고. 허, 이런 거 이런 거. 종북 아니에요? 종북? 북한 찬양 이런 거 아니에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요. 완전 큰일 나요. 얼마 전에 난리 났잖아요. 군에서 종북앱이라고 나꼼수, 애국전선 등등 삭제하라고 지시 막 내려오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군에서도 인기 완전 많은가 보다. 그쵸? 근데 전 이거 군의 의도가 상당히 의심스러워요. 안 그래도 요즘에 나꼼수가 가슴 시위 어쩌고 하면서 보수 언론들이 막 물어뜯고 난리 났잖아요. 완전 죽일 기세던데. 그런 와중에 이렇게 톡 까놓고 나꼼수를 떡하니 종북 어쩌고 하면서 딱지 붙이고 하는 건 뭐랄까 오히려 나꼼수 진영을 보다 더 결집시켜주기 위한 고도의 전략? 아주 군에서 제대로 가슴 시위해준 셈이네요. 그쵸? 실제로 우리 군 덕분에 그동안 나꼼수나 애국전선 등 여러 방송 및 어플리케이션 몰랐던 분들이 일부러 막 찾아와서 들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진짜 국방부가 인기를 인증해 준 셈이랄까요? 저희 뭐 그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안에 못 들어간 방송들 다들 긴장 바짝 당기시고 더욱더 분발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뭐 우리 도도한 뒷담화도 어떻게 국방부 인증 좀 잘 받아보게 잘 좀 부탁드려요. 그럼 더욱더 노력하는 도도한 뒷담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